다음 참가자 김태연 양 나와주십시오. 자, 김태연 양.
파이팅! 잘해.
너 나오는구나.
국악소녀. 어. 국악 잘하잖아요.
아유, 이뻐.
난감하네, 난감하네. 국악신동 딱지 떼불고 미스트롯 진이 되고 싶은 부안의 명물 정읍 동신초등학교 이 학년 김태연입니다.
아홉 살이야, 아홉 살.
아홉 살인데 와, 저런 소리가 나.
태연이와 승아가 지금 아홉 살인데 사 개월 차이로, 예, 태연이가 최연소는 아닙니다. 그 자리를 놓쳤고 승아한테 네 달 언니.
네, 승아가 아까 전부터 저한테 언니라고 부르더라고요.
어, 언니라고 안 해도 되는데 승아야, 네 달 차이는 언니라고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친구예요.
친구예요.
아니 그냥 처음, 처음 보자마자 언니처럼 생겨가지고.
아.
언니처럼 생겨가지고.
아, 예, 생긴 게 언니같이 생겨가지고.
언니 같아가지고.
노래 노래 들을게요. 태연이 멘탈 잡아야 되니까.
그러니까요.
우리 태연이 노래 들을게요.
네.
아이들 왜 이렇게 웃기냐?
자, 우리 김태연 어린이도 잘할 수 있습니다.
파이팅!
할 수 있어.
잘해.
자, 김태연 양의 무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태연이 화이팅! 멋있다.
어, 잘할 것 같아. 기대돼.
이걸 아홉 살짜리가 이 노래.
그라 나는 간다. 이별의 말도 없이 그라 나는 간다.
어, 진짜 왜 이렇게 잘해?
이별의 말도 없이 떠나가는 새벽열차 대전발 영 시 오십 분.
미치겠다. 왜 이렇게 잘해?
천재다.
세상은 참이 더럽고요 한이번 남한이 소리치며 울 줄이야. 아, 잡아도 부리치는 목포행 원행열차.
와, 진짜 잘해.
봤어?
와, 진짜 잘해.
봤어? 연결하는 거?
영원히 변치 말자 맹세했구먼. 눈물로 헤어지는 쓰나린 심정 아, 호슬비 젖어가는 북부행 원행열차 원행 원행열차 원행열차 오프행 원행열차.
김태연 양 역시 올하트입니다. 열다섯 개 하트. 아, 이게 웬일입니까? 이게 웬일입니까? 자, 아홉 살 김태연 양도 하트 열다섯 개 올하트로. 역시 올하트입니다. 열다섯 개 하트. 아홉 살 김태연 양도 하트 열다섯 개 올하트로 본선에 직행합니다.
예, 지금 난리 났습니다. 아,
최저가 열네 개야. 최저가 열네 개야, 최저가.
와, 아니 초등부에서 다 가져간다.
아, 아, 이게 웬일입니까? 이게 웬일입니까?
진짜 대단하다.
진짜 계산적으로 나올 수 없는 거거든요.
신기하- 굉장히 신기하네요. 태연이는 우리가 하트를 여기다가 열 개를 더 뒀어도 올하트였을걸요?
아, 그렇습니까?
네. 어, 이런 얘기를 지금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 레벨이 다른 것 같아요.
어.
태연이가.
감사합니다.
네, another level이에요.
지금 어른들하고 겨뤄도 아무 손색이 없어요.
진짜로, 진짜로.
그냥 가만히 서 있다가 노래하니까 어깨를 털면서 노래를 시작을 하는데
그라 나는 간다.
이별의 말도 없이
이건 그냥 어, 우리 태연이 몸 자체가 음악인 거예요. 예. 지금 아, 승아가 왜 언니라고 했는지 알 것 같아.
감사합니다.
어, 나도 언니라고 부르고 싶을 지경이야. 우리 태연이 대단한데?
예, 너무 대단하고 국악을 하는 분이 트로트를 했을 때 모든 공통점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영 시 오십 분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그 연습해온 배워온 그런 비브라토를 하는데 이 친구는 그런 게 전혀 없었고 오히려 비브라토 아예 없이 하는 데도 있고 어느 부분은 정말 작게 비브라토를 걸고 감정도 자 어느 성인과 겨뤄도 그
어.
아,
뛰어넘는 감성과 한이 있고
깜짝 놀랐네.
제가 국악하는 전공이어서 국악을 하다가 트로트를 하니까 국악 창법이 나올 줄 알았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칭찬해 주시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어. 아, 예, 예, 예. 아이고, 우리 태연이도입니다.
딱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거 같아요. 지금까지 많은 국악 잘하시는 분이 트로트를 해왔지만 감히 국악인이 할 트로트를 했을 때 가장 최상의 모습, 더 이상의 잘하는 사람 없을 것 같아요. 아, 너무 놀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강력한 우승 후보네요.
네, 아이 치고가 아니라 어.
극찬이다.
잘했어요. 네,
될 수 있다, 될 수 있다.
근데 울지 말자고 우리가 약속을 했는데 전원이 거의 다 우네요.
top seven에 들 것 같지 않으세요? Top seven.
아, 쟨 쓰리 안 해도 될 것 같아.
네, 네. 네.
저 정도면.
자.